광합성을 하잖아요. 김도 광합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대한민국의 전부 김양식 바뀝니다. 지금 어부한 지 7년 됐잖아요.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많이 관공서에도 먼저 지고 지금 내년에 전라북도 농업기술원도 지고 파주에서도 계속 지어요. 어제 그제 원주시에서 왔어요. 내일 또 올 겁니다. 원주시에서. 농업기술원 직원들이 다 와요. 탈출하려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부분으로 시대가 바꿔져 간 거예요. 왜 그냥 저렇게 높아야 돼요. 농사를 지을 때. 이렇게 고가. 15m가 저 높이거든요. 이 높이에요. 현재 여기가 14m예요. 내동이. 쾌적하잖아요. 작물도 인간하고 똑같아요. 예, 저희 이제 신개념 에어하우스는 다양한 방면으로 현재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에어하우스를 해온 지 한 6, 7년이 넘어왔고, 지금까지 실증 작업으로 수확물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에어하우스는 첫 번째 큰 장점이 무기둥이에요. 파이프가 없이 무기둥으로 공기의 양압만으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 공기의 양압은 무거운 비행기를 뜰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의 공기의 양압은 1톤부터 10톤, 20톤, 50톤까지 그 무게를 다 지지할 수 있는 강한 힘을 가지고 공기예요. 그래서 태풍이나 폭설이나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거나 그러질 않습니다. 그러나 뻣뻣한 대나무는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잖아요. 그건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그래서 앞으로 엽채류에서부터 이런 스마트팜만 아니라 수산의 김 양식부터 새우 양식까지 다양한 부분 육상에서 재배하는 부분이 앞으로 시도를 하고 있고, 저희가 견적이 들어가서 지금 현재 내년에 들어갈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류창고부터 여러 가지 박람회 행사, 자연재해 대피소, 또 여러 가지 난민 수용소 이런 쪽은 많이 지금 운영 들어있고, 유엔에서도 저희들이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물원이나 체험학습장, 여러 운동시설에 많이 응용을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에어하우스가 어디까지 적용될지 저희도 아직 모르겠고요. 최근에는 천일염 재배부터 리튬 생산 이 부분에 시연을 해서 에어하우스에서 3배, 4배 더 증가율이 나온 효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으로 세계를 수출할 시장으로 나갈 방향으로 저희들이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질이 뭡니까?
재질은 똑같이 비닐입니다. 일반 비닐 하우스이기 때문에 단 비닐의 두께가 약간 틀리고 재질이 좀 약간 틀린 것 뿐이지 똑같은 비닐하우스입니다. 왜냐하면 광합성 햇빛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농사용은 전부 다 비닐하우스 똑같은 소재고, 단 창고나 햇빛이 필요 없는 쪽은 필름 재질을 다 달리 해줍니다. 그것은 고객의 요청에 따라 해줄 수 있어요.
이게 수명이 그럼 얼마나?
일반 파이프 하우스의 비닐류는 수명이 많아야 3년부터 5년 사이에 교환을 해줍니다. 그 교환하는 이유는 비닐류가 닳아서 찢어져서 간 것이 아니라, 물론 태풍에 찢어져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광 투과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비닐을 교체하는 겁니다. 근데 저희 에어하우스는 양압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물질에 많이 달라붙질 않아요. 그래서 수명이 외동, 바깥의 외동은 10년에서 12년 정도 교환 시기를 두고 있고요. 안에 내동은 20년 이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파이프하우스 비닐보다 수명이 훨씬 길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양압이나 전기로 이제 그 전기를 계속, 그럼 나중에 정전이 되거나 이러면 혹시 뭐 그럴 경우
예, 전기로 공조 시스템에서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은 전기 왕국입니다. 1시간 이상 정전이 되는 경우 없고요. 이 천평에 바람이 다 빠지는 경우는 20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자, 우리 자동차 레디아타일이 빵꾸 나는데 그만 주저앉지 않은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전쟁이 나서 전기가 들지 않는다 그러면 이 우산대에 거치대가 있습니다. 이 거치대. 자, 작물의 피해를 주지 않게 거치대가 있고 이것이 거치대에 있다 보면 작물의 피해가 없기 때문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쳐져도 이제 이게 지지를 하니까
예.
비용적인 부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이 현재 천평 경우에 이 보가 높이가 15m입니다. 15m의 단독 하우스거든요. 이 정도의 파이프 하우스로 친다면 트러스 구조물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평당 1000평을 지었을 때 아무리 못 들어가도 60, 70만의 평당 비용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나 트러스로 14, 5m 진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 일이고요. 내가 봤을 때 파이프 하우스로 높이를, 측고 높이를 5m, 6m 한다 하더라도 비용이 60, 70만 원 들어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희 1000평 기준으로 때 4, 50만 원. 물론 이 비용은 토질에 따라 약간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을 봐야 아는 부분인데 4, 50만 원 생각하고 하면 됩니다.
일단 철골 구조물보다는 훨씬 저렴하다는
현재 철골 구조물이 높이가 낮은 2m 50이나 3m짜리는 가격이 싸요. 그러나 저희는 이중 하우스입니다. 파이프 하우스도 단독 하우스 한 겹짜리는 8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평당. 그러나 높이만 올라갈수록 곱하기 2 계속 배가가 됩니다. 높아질수록. 똑같습니다.
그 장점 말고 단점 없습니까?
저희 단점 많이 있어요. 한 가지. 이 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비닐이 교체 비용이 일반 파이프 하우스보다 많이 듭니다. 그러나 수명이 길기 때문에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예.
하우스에서 동양식을 하신다는 게
예. 가능해요. 이번에 그 바이오 플랜트가 하나 설치됩니다. 국가 예산 5억.
이게
현재 국가 시책 사업입니다, 이게. CJ도 달라들었지, 풀무원 달라들었지, 다 달라들었어요. 왜냐? 바다에서 양식 불가능합니다, 이제 김. 수온이 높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년에 한번 방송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바닷물을 정화시켜서 앞으로 한다는 거예요. 특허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특허 있는 거, 특허 2개 있더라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한 건데, 바닷물은 차요. 5도, 6도 차갑게 만들어갖고 했다가 해가 뜨면 넣고, 예, 이 형식이에요. 저걸 한 이유가 바닷물을 정화시켜서 양식을 하려는 거기 때문에. 예. 전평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들이 한 평당 4, 50만 원 정도 받기 때문에 4, 5 여기서 세면 돼요. 그다음에 여기입니다. 세 가지가 일반 파이프 하우스는 이미 우리가 데이터가 이미 한계가 와 있어요. 꼭지점을 찍었기 때문에 생산성 증가를 이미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 에어하우스 무궁무진한 현재 길이 있고, 이 안에 파이프 안에는 양압이에요. 대기보다 안에 압이 많이 들어있어요. 양압은 우리 코로나 때 빨리 회복을 시키는 실이 양압실이었어요. 양압실입니다. 작물이 양압이라는 압이 쓰이기 때문에 첫째, 증산작은 유리하게 되고 수분 유지가 오래되고, 그 다음에 삼투압 현상이 빨라집니다. 뿌리에 빠르게 흡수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작물 성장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광합성이 아주 용이합니다. 그래서 생산성이 기본 30% 이상 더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최적이 큽니다. 저 높이입니다. 15m. 현재 이 높이는 15m 높이에요. 공기의 체적이 크다 보니까 에너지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기존 파이프하고 60, 70% 절약돼요. 세 번째, 이 안에 들어온 모든 공기 필터링 해서 들어옵니다. 우리 자동차의 에어클리너 거쳐 들어오듯이 모든 병충해는 공기로 점령됩니다. 우리는 거의 무균실로 가능해요. 헤파박스 필터만 가면 무균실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인이지 모든 미국이 어디고 이것 때문에 엄청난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미국의 주 정부의 의원들이 왔다 갔습니다. 스마트팜이 필요한 시대가 됐어요. 미국이. 필터는 6, 7번에 빨았을 수가 있고요. 그러나 10회 이상 되면 교환해야 됩니다.
채취는 사람이 해주는 거예요?
예?
채취는 사람이 해주는 거예요?
아니죠. 자동 컨트롤에서 자동으로 모든 스마트팜이 똑같습니다. 모든 공기압, 태풍이 오면 압이 높아지게 되고 태풍이 지나가면 압이 정상화되고
필터가 그냥 수분이라고 했잖아요. 또 7, 8에 빠져 쓴다고 했잖아요. 7, 8에 빠졌을 때 필터가 제대로 작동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어떻게 체크해요?
가능해요. 눈으로 확인하면 되죠. 육안으로.
어떻게 하거든요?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 하루 다리 모든 게 다시 씻어줘야 돼요.
필터가 성능 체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망이 막혀요.
이게 많이 안 막히는 거예요.
메쉬가.
그렇게 메쉬가 안 막히는 거예요.
그렇죠. 안 막히죠.
그러면 뭐 다른 용도로 빨아서 그러니까
안 돼요. 빨아줘요. 6개월 정도 빨아요.
그러면
6개월.
정신이
그러면 이게 뭐냐면요. 업장에 회사가 가고 내 기초가 이 기초에 비닐을 걸치해가지고 이중으로 해서 밀어주게 되고 기계실에서 물기가 들어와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이 평당 가격은 어느 정도
평평 기준으로 한 4, 5 정도.
4, 5, 40만 원.
40만 원에서 50만 원. 예.
수익이
아, 보통 딸기가 200입니다. 자, 원래는 것은 첫 번째 하늘이 좋아야 됩니다.
이걸 막.
농사는 하늘이 좋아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농사 지은 사람이 책임입니다. 그리고 얼마 나와 대차를 40년 좋아가 대차를 없어요. 다 두리뭉실하게 대차돼서 파이프와 이렇게 돌려 농사 잘 쓴 사람은 1,500, 1,500까지 대출 올려요. 파이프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0평 가지고 있는 거예요.